1, 2, 3, 4, yeah.
안녕하세요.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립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카메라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제가 다양한 제품을 소개를 하면서 정작 그 영상을 촬영하던 카메라에 대한 언급은 별로 안 했더라고요. 항상 저는 카메라에 대한 고민이 많았습니다. 혼자 촬영하고 편집하다 보니까는 정말 내 손에 맞는 카메라를 선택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한데요. 광고 페이지만 보면은 안 좋은 제품은 1도 없습니다. 다 보면은 오, 다 좋아요. 하지만 나한테 맞는 거는 정작 사용해보기 이전에는 감이 오지 않는다는 거. 뿐만 아니라 아무리 좋은 기능이 있어도 이게 사용하기가 어렵고 복잡하면은 내 손에서 점점 멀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고민 고민하다가 남들 리뷰한 거 보고 저 역시 구매를 하게 됐었는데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는 파나소닉에서 나온 GH5가 그것입니다. 이 카메라를 구매했던 이유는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였어요. LCD가 180도 그리고 360도로 회전한다는 요 장점, 무엇보다도 요거 때문에 구매를 하게 됐는데요. 하지만 카메라를 한 대만 가지고서 촬영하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세컨 카메라 뭐가 좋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던 중 바로 이게 나왔더라고요. 짜잔 짠 짠, 오, 소니 맞습니다. 소니 RX100 마크 6가 그것입니다. 아, 컴팩트 카메라, 아니 이 제품은 포켓 카메라로 더 유명한 제품이죠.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작고 슬림한 카메라. 과연 근데 이 카메라로 어느 정도의 퀄리티가 나올까요? 이거 정말 내가 써도 되긴 하는 걸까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직접 이 카메라를 사용해서 촬영을 해봤습니다. 과연 이 카메라의 장점과 단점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시죠? 그럼 제가 지금부터 쉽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소니에서 출시한 RX100 마크 6가 그것입니다. 짜잔 짠 뿅! 맞습니다. 뭐 RX100 시리즈는 제가 설명을 하지 않더라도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일단 박스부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증서, 그리고 사용 설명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참고 설명서, 관련 액세서리 브로셔가 함께 나오네요. 카메라 본체가 이쁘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스트랩을 낄 수 있는 어댑터, 5V의 충전 어댑터, 충전을 위한 USB 케이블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손목 스트랩을 제공을 해주고 있네요. BX1 배터리를 하나 기본 구성품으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저는 그동안 사이즈가 큰 카메라만 사용을 해왔습니다. 사이즈가 큰 카메라만이 어느 정도의 퀄리티를 살릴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RX100 마크 6의 경우에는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나 작게 제작이 됐습니다. 사이즈의 경우에는 약 101.6mm 그리고 58.1mm, 두께가 42.8mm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중량은 어느 정도 나갈까요? 바디만 274g, 여기에다 배터리를 포함시키면 299g에서 약 300g 정도가 나갑니다. 이 정도면 휴대성에 있어서만큼은 그 어떤 카메라보다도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 좋았던 점은 바로 배터리에 있었습니다. RX100 마크 6는 바로 소니 액션캠과 동일한 배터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다양한 소니 액션캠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와 같이 말이죠. 짠! 뿅! 뿅! 뿅. 그러다 보니까는 배터리 역시 이처럼 여분의 배터리가 더 생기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액션캠 배터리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는 동영상 촬영 시간이 좀 부족하게 느껴졌습니다. 별도의 보조 배터리를 하나 더 혹은 두 개 정도 구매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솔직히 이 제품을 쓰면서 주변 지인들한테 이 제품을 좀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LCD가 180도까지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말이죠. 슈슝슝 슈슝슝. 자신의 얼굴을 직접 보면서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메이크업은 잘 됐는지, 초점은 잘 맞는지, 그리고 어떤 화각에서 촬영해야 될지 LCD 창을 직접 보면서 촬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촬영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카메라 렌즈와 LCD 창의 높이 위치가 적절하게 맞습니다. 카메라 렌즈를 보지 않고 LCD 창에 나오는 자신의 얼굴을 보고 촬영을 하더라도 전혀 어색함이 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번 카메라는 24mm에서 최대 200mm까지 화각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광각부터 망원까지 별도 렌즈를 교체하지 않더라도 모두 커버가 가능한 거죠. 실제 24mm에서 200mm까지 촬영해본 결과 솔직히 200mm에서도 선명한 영상을 담을 수가 있었습니다. 솔직히 전작 마크 5에 비해서 조리개 값이 약간 어두워지긴 했어요. f2.8에서 4.5까지 조절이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200mm까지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를 하면은 f2.8에서 4.5는 이해를 못할 수준은 아닙니다. 자, 그럼 4K 영상은 어떨까요? 실제 제가 4K로 촬영해본 결과 생각 이상으로 선명한 영상을 담을 수가 있었는데요. 실제 RX100 마크 6로 촬영한 4K 영상을 branded 콘텐츠로 사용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최근에 제가 촬영한 노트북 영상의 경우에도 외관 디자인, 거기에 실제 게임을 플레이하는 영상 역시 모두 마크 6로 촬영된 영상들입니다. 실제 마크 6로 촬영된 영상들을 보면은 DSLR로 촬영을 했다고 하더라도 믿을 수 있을 정도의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4K 촬영에서는 발열 때문에 촬영 시간을 5분으로 제한을 뒀습니다. 따라서 길게 촬영하지는 못하지만 간단한 영상을 퀄리티 있게 담기에는 문제는 없어 보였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와 같이 다양한 액세서리를 활용하게 되면은 정말 멋진 영상을 촬영할 수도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으로 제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원격 촬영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카메라를 회전시키는 것과 동시에 다양한 화각을 원격으로 조정을 하게 되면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멋진 영상들을 퀄리티 있게 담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들은 소니 RX100 마크 6를 사용을 해서 원격으로 화각을 조정해가면서 촬영한 영상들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보통 DSLR 혹은 미러리스 카메라의 경우에는 짐벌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짐벌 무게만 하더라도 상당히 올라가는 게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RX 마크 6의 경우에는 이처럼 짜잔 짠! 띠용! 스마트폰 짐벌에 못지않은 컴팩트한 짐벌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짐벌의 경우에는 무게가 약 513g으로 초경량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RX 마크 6를 함께 사용을 한다고 하더라도 814g으로 상당히 컴팩트한 휴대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RX100 마크 6와 짐벌을 함께 사용한다 하더라도 전혀 무게감이나 휴대성에 있어서 부담이 되지 않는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근로 네 번째 주인공이 나타났습니다. 2,500만 원의 주인공. 와, 지금 오셨어요.
자, 어떠세요? 지금까지 소니 RX100 마크 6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오, 이 작고 슬림한 컴팩트한 카메라가 24mm에서 200mm까지 폭넓은 화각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영상을 촬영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을 원격으로 조정할 수 있고 해상도 역시 4K까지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보신 바와 같이 세컨 카메라가 아니라 메인 카메라로 사용을 해도 손색이 없어 보였는데요. 하지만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외부 오디오 단자를 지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체적인 마이크에 의존을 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신 영상 역시 바로 이 카메라로 촬영을 했는데요. 이처럼 실내에서 촬영할 경우에는 오디오에 대한 걱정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외부에서 바람이 많이 불거나 사람이 많이 있는 경우에는 오디오를 담기에는 솔직히 어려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내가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사용할 건지, 아니면은 메인 카메라를 두고 서브 카메라로 활용할 건지 명확한 선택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요. 주머니 속에 쏙 들어가는 휴대용 컴팩트 카메라, 여러분이 생각할 땐 어떠신가요? 휴대와 성능 모두 잡았나요? 언제나 그렇듯 선택은 소비자의 몫이겠죠. 말방구실험실 영상에 알람 버튼을 눌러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영상을 감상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구독과 추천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드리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짠!